안녕하세요, 핑거스타입니다. 연습 많이 하셨나요? 네, 오늘은 드디어 16비트 스트로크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떤 분할된 걸로 따지자면 <clears throat> 16비트가 일단은 제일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새 노래들은 거의 다 16비트예요. 그래서 16비트 모르면 요새 노래 못 칩니다. 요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잘 설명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럼 16비트가 뭐냐? 요런 식으로 생겼어요. 16비트라는 거는 16분 음표가 주를 이루는 리듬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16분 음표만 나오지는 않는데 16분 음표가 주를 이루는 리듬이라는 거고, 한 박을 4개로 나눈 거죠. 16분 음표니까 한 박을 4개로 나눠서 이제 치는 건데, 4개로 나누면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돼요. 한 박에 4번을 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리듬이 나오려면 계속 4번씩만 치지는 않아요. 이 안에서 칠 때가 있고 안 칠 때가 있는 거예요. 요거 보시면 일단 이거는 꼬리 2개짜리니까 16분음표니까 다 이렇게 치겠죠. 그러면 4개로 나눈 거를 번호를 매기는 거예요. 이렇게 1, 2, 3, 4 라고 번호를 매기면 이렇게 치면 1번, 2번, 그 다음에 또 치면 내려치는 게 3번, 올려치는 게 4번. 내려치는 거 1번, 올려치는 거 2번, 또 내려치는 거 3번, 또 올려치는 걸 4번이라고 번호를 매겨놓으면 내가 요 1, 2, 3, 4번 중에서 어느 걸 치고 어느 걸 안 칠 거냐, 이제 요런 걸 계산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1, 2, 3, 4번으로 나눠서 생각하시는 거를 자꾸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좋습니다. 그러면 요 리듬은 그냥 다 치는 거죠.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치는 거고, 그 다음 리듬 가보면, 자, 보세요. 반박짜리죠. 8분음표죠. 근데 우리가 다 4개로 나눴어요. 16분음표로. 그러면 이 16분음표가 2개 합쳐진 게 8분음표죠. 반박짜리. 그러면 숫자가 하나당 다 16분음표니까 8분음표 같은 경우는 한 번 처음에 치고 그 다음에 안 쳐야 돼요. 네. 그래서 저런 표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한 박, 두 박, 세 박, 네 박 이런 식으로 간다면 치고 안 치고 치고 안 치고 치고 안 치고 이게 돼요. 이거 안 친다고 팔 안 움직여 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16분음표 리듬들은 이게 계속 변해요. 그래서 팔이 이렇게 계속 움직여야 저것들을 칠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뭐 안 움직인다고 안 친다고 안 움직이고 칠 때만 움직이고, 그럼 보세요. 뭔가 되게 보기에도 불편해 보이죠? 그리고 치는 사람들도 불편해요. 그래서 안 치더라도 꼭 저 16분음표로 나눈 거로 팔은 움직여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대신 그 안에서 칠 때가 있고 안 칠 때가 있다. 예, 그렇게 개념을 잡으시면 되고, 안 치게 되면 음의 길이가 늘어나는 거죠. 자, 이걸 쳐볼게요. 그럼 1, 2, 3, 4로 나누면 반박은 16분음표 2개만큼이니까 1에 쳐서 2에 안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 거는 16분음표니까 그냥 그 숫자에 다 쳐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코드를 잡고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되겠죠. 1, 2, 3, 4. 1에 치고 2에 안 치고 3에 치고 4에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치고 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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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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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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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치고 치고. 자, 그러면 이걸 좀 빨리 해볼게요. 이런 리듬이 나오는 거예요. 2번을 안 쳤더니 이런 소리가 나네요. 예. 그러면 그 다음 거 요거는 어떻게 볼까요? 자, 1, 2, 3, 4로 항상 생각하셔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처음에 16분음표니까 1번만 해당하고, 두 번째도 16분음표니까 2번이고, 그 다음은 8분음표네요. 반박짜리네요. 그러면 숫자 두 개만큼 먹어야 되겠죠. 그러면 3에 치고 4에 안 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이 길어져야 되니까. 그러면 1, 2, 3, 그 다음에 4번을 안 치는 거예요. 올라갈 때 팔만 움직이고 1, 2, 3, 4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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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이런 식이 돼요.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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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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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이렇게 됩니다. 이걸 빨리 치면 짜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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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리듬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1, 2, 3, 4로 분할해서 생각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요거 보시면 여기 점 붙어 있죠. 점이란 거는 플러스 2분의 1라 그랬죠. 그럼 반박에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4분의 3박 뭐 이런 개념이겠죠. 4개로 나눈 것 중에서 3개만큼이다. 그러면 반박이었을 때는 16분음표 2개짜리니까 숫자 2개만큼 이제 울려줬었는데 요거는 16분음표가 3개 합친 거죠. 반박짜리는 16분음표 2개고 또 그거에 2분의 1이니까 16분음표가 하나 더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1에 치고 2에 안 치고 3에 또 안 치고 그 다음에 보니까 꼬리 2개짜리네요. 16분음표죠. 그럼 숫자 하나만큼이죠. 그럼 4에 치면 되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기했을 땐 1하고 4만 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겠죠. 보세요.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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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안 치고 치고 요런 리듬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치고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되겠죠. 좀 빨리 쳐볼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요런 리듬이 되겠죠. 좀 더 빨리 쳐볼까요? 요런 느낌이 나게 돼요. 팔 계속 움직이고 있죠? 저 보세요. 안 쉬더라도 팔은 꼭 움직이셔야 돼요. 안 움직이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1하고 4에만 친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 거 보니까 방금 했던 거랑 뭐 이렇게 뭐 뒤집어져 있는 모양이죠. 뒤에 게 앞으로 가고 앞에 게 뒤로 가고. 그럼 음표를 한번 볼게요. 16분 음표니까 그냥 숫자 하나만큼이죠. 그럼 1에 치면 되고 그 다음 거 보니까 또 반박에 점이 붙어 있죠. 네, 점 8분 음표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그럼 아까처럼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반박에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4분의 3이죠. 4분의 3만큼 계속 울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1부터 세면 1에 치고 2에 안 치고 3에 안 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는 지금 2에 시작하죠. 어디서 시작하든 똑같아요. 3개만큼 울려주면 돼요. 그럼 2에 시작하면 2가 올려치는 거니까 2, 3, 4 이렇게 되는 거죠. 2, 3, 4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항상 내려가는 거로만 시작되진 않아요. 올라가는 게 시작될 수도 있어요. 올라갈 때 시작하든 내려갈 때 시작하든 그 세 개만큼만 계속 울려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어서 쳐보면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되겠죠. 1, 2, 3, 4 치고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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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안 치고 이렇게 됩니다. 이거 빨리 쳐보면 오른손은 안 치더라도 계속 흔들어 주셔야 돼요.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아이고, 잘못 쳤네요. 아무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꼭 1, 2, 3, 4라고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한 박자리죠. 한 박자리도 역시 4개로 분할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한 박자리면 요 16분음표가 4개가 합쳐진 거죠. 그러면 한 번 치고 나머지 3개는 안 쳐야 된다는 얘기죠. 한 박자리니까 16분음표가 4개짜리니까 16분음표 4개만큼 계속 울려줘야 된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1에 치고 2에 안 치고 3에 안 치고 4에 안 치고, 결과적으로 1번만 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1, 2, 3, 4, 1, 2, 3, 4, 1, 1, 2, 3, 4, 1, 2, 3, 4, 1, 2, 3, 4. 네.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좀 빨리 쳐보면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비록 치는 건 한 번만 치지만 팔은 계속 흔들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음표들이 막 섞여서 나오기 때문이죠. 3박자리도 이렇게 한 번만 치지만 나머지 2, 3, 4번을 안 치더라도 팔을 계속 흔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반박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것도 그냥 내려치고 올려치면 끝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8분음표들만 나올 때 얘기고, 16분음표가 섞여서 나오면 나중에 헷갈려요. 이러면 되게 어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것도 반박이니까 4개로 나눈 것 중에 2개만큼이죠. 16분음표 2개가 합쳐져서 반박이니까. 그럼 숫자 2개만큼 먹어야 되고, 그 다음 음표도 마찬가지로 숫자 2개만큼 먹어야 되죠. 그러면 1에 치고 2에 안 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치고 안 치고 치고 안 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쳐보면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되는 거죠. 빨리 쳐보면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려갈 때만 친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우리는 좀 더 구체적으로 숫자로 생각해야겠죠. 1번하고 3번에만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마지막 리듬 해볼게요. 이거 조금 복잡하죠. <clears throat> 첫 번째 건 16분음표니까 숫자 하나만큼만 울리면 되고, 그 다음에 반박짜리가 나왔죠. 반박은 16분음표가 두 개 모여서 되는 거니까 숫자 두 개만큼 먹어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 치고 두 번째 안 치고 이렇게 되는 거고, 마지막에도 16분음표니까 숫자 하나만큼이죠. 그럼 하나만 쳐주시면 되고, 연결해보면 치고 치고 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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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치고 1, 2, 3, 4, 1, 2, 3, 4 이렇게 되겠죠. 그럼 1번, 2번, 4번만 친다. 3번은 안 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빨리 쳐보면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다단, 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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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런 리듬이 나오는 거예요. 천천히 해볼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치고 치고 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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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치고 치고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요 8가지 리듬이 무수한 조합을 이뤄서 리듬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만들면 다 리듬이죠. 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음표들을 보시고 1, 2, 3, 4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실 수 있어야 실제 악보, 리듬 악보를 들어갔을 때도 그 길이를 읽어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오늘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꼭 1, 2, 3, 4로 나눠서 이렇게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요것들을 조합해서 여러 가지 리듬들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